안녕하세요. 디자이너 마디아입니다. 자, 오늘 우리 시청자 컨펌 한번 디자인 해볼 건데요. 지금 앞에 보이는 디자인이 우리 시청자분의 디자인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시청자분의 사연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대학교 이 학년에 재학 중인 모모모입니다. 지금 모 학원을 다니며 모바일 디자인을 배우고 있고 틈틈이 마디아님 유튜브를 보면서 디자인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하고 있는 디자인이 잘 하고 있는 것인지 아닌지 판단이 잘 안 돼서 지원자가 많은 것을 알고 있지만 혹시나 하는 마음에 컨펌 요청을 드려봅니다. 디자인은 학원에서 배운 것과 마디아님 유튜브를 보고 최대한 시키는 대로 진행을 해봤습니다. 이미지는 예전에 무료 사이트 추천해주신 곳에서 다운받아 모두 무료 이미지입니다. 디자인은 제가 마디아님 팬이라 마디아님 유튜브 영상을 참고하여 라인과 여백 디자인으로 진행했습니다. 최대한 깔끔하게 디자인하고 싶었는데 학원 선생님께서는 잘했다고 말씀해주셨는데 확실하게 피드백 받고 싶어서 요청드립니다. 꼭 컨펌 받고 싶습니다.
자, 이렇게 왔어요. 자, 일단 대학교 이 학년인 우리 학생의 디자인, 어, 제 유튜브를 좀 참고했다고 하시는데 좀 영향이 좀 많이 갔나봐요. 제가 <laughs> 하고 싶어하는 디자인과 굉장히 많이 비슷한 느낌을 보고 있어요. 자, 일단 바로 한번 컨펌을 진행해 볼 거고, 어, 컨펌하고 수정까지 해서 대략 한 시간 반 정도 예상은 하는데 제가 사전에 보긴 했거든요. 어, 문제점들이 좀 많아요. 자, 일단은 한번 보죠. 배수는 일 배수, 지금 아이폰 사이즈 삼칠오 사이즈로 일 배수네요. 어, 오랜만에 지금 일 배수 디자인을 좀 받아보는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보면은 이렇게 상단에 지엠비가 있고, 그죠? 그 다음 뭐 사용자 이름, 이메일 주소, 뭐 직장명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있네요. 체크박스랑 그 다음 하단에 멤버십 가입하기. 자, 그 다음 여기는 뭐 패션 스토리라고 해가지고, 음, 이게 뭐지? 이게 뭘까? 이게 무슨 디자인이야? 어, 제가 얼마 전에 했던 그 아코디언 방식인 것 같긴 한데, 이걸 누르면 여기가 이렇게 펼쳐지면서 이렇게 이미지가 나타나고 여기가 이렇게 접히는 뭐 이런 형태인 것 같긴 하거든요. 일단 여백도 타이트하고 폰트도 좀 작은 것 같긴 한데 일단 전체적으로 좀 쭉 볼게요. 어, 아코디언 방식 맞는 것 같죠? 우리 시청자분이 보시기에도. 그다음 여기는 이제 검색인 것 같고, 여기서 검색을 누르면 이렇게 관련 검색어들이 이렇게 뜨는 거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인기 있는 카테고리 상품, 그래서 카테고리 상품이 이렇게 나오고 뭐 찌마기도 이렇게 있네요. 좋아요. 일단은 이렇게 상단 타이틀 있고, 어, 이렇게 라인형 과 여백을 많이 주셨다고 했는데, 어, 라인이 확실히 잘 보이긴 합니다. 누가 봐도 그 라인이 되게 모티브로 한 디자인 같죠. 자, 이제 전체적인 느낌을 좀 쭉 봤는데 하나하나 페이지를 좀 볼게요. 자, 일단 여기 페이지부터 좀 봅시다. 아무리 일 배수라고 해도 그거 감안하고 봐도 너무 작아요 지금. 이 지엠비 영역도 지금 너무 조그매요 사실. 그리고 이 타이틀이죠. 타이틀 크기 좀 보자. 십육 폰트? 아, 십육 작아요. 최소 이십 이상은 써야 돼요 제가 볼 때는. 근데 사실 뭐 제 유튜브 영상을 보고 어, 제가 하라는 대로 했다고 하셨는데, 어, 뭔가 스타일과 느낌은 좀 비슷하긴 한데 제가 이렇게 작게 쓰라고 했을 것 같진 않거든요. 어, 제 경험상 여기는 십이 폰트, 어, 너무 작아요. 어, 자간도 영이네. 일단 이 지엠비부터 한번 천천히 건드려 볼게요. 디자인에 대한 유아이는 제가 정확히 잘 모르기 때문에 그냥 비주얼적으로만 조금 바꿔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이쪽 싹 다 날리고, 일단 라인형 느낌은 확실히 나긴 나거든요. 지금 이 타이틀 너무 작아요. 여기 한 이십 정도는 들어와야 돼요. 이십 정도. 지금 이 좌측과 우측에 있는 아이콘 있죠. 너무 작아요 지금 아이콘도. 이거 하나의 두께도 십육, 어, 요 정도.
딱 요 정도 느낌은 나야 되거든요. 지금 가운데 정렬, 마진은 지금 이십 정도, 어, 이십씩 잡으셨네요. 어, 이렇게 될 거고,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로, 글쎄요, 제가 이렇게 작게 했, 하라고 했을 리가 없는데 약간 좀 오해가 있는 것 같습니다. 가운데 정렬, 어, 요 정도 느낌이 나야 된다고. 이것보다 더 커도 돼요. 타이틀 한 이십사까지 가도 됩니다. 제가 볼 때는 좀 과감하게 라인형의 여유 있는 여백 디자인을 하셨다고 했는데 여백 디자인 한 거 치고는 여백이 너무 좁아요. 사실 이거는 여백을 많이 줬다는 느낌보다는 그냥 요소가 너무 작고 디자인 자체가 그냥 심플하기 때문에 여백이 많은 것처럼 보일 뿐이지 여백을 많이 가져간 디자인은 절대 아니에요. 지금 딱 봐도 여백이 이십 정도잖아요. 이십 정도면 그냥 뭐 무난한 수준입니다. 여기는 뭐야, 여기 십일이네. 십일 너무 좁아. 지금 이런데 봐도 다 너무 좁아요, 여백이. 그래서 여백을 강조한 느낌은 안 들어요. 라인을 강조한 느낌은 확실히 드는데 이거는 여백 디자인이라고 하기는 조금 애매하다. 어, 제가 생각할 땐 그렇습니다. 이거는 너무 작아요. 이 정도는 돼야 돼. 요거는 뭐 이십도 되는데 십육은 아니야. 이 너무 작아. 그리고 지금 이쪽 디자인 있죠. 이것도 지금 보면 어, 좌우 이십. 여기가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이제 로그인 페이지 정도로 볼 수가 있는데 로그인 페이지는 이렇게 좌우 여백이 가이드가 이십이라고 해도 일반적으로 그 가이드에 맞추진 않아요. 왜냐하면 보시는 것처럼 input box가 너무 멀고 길어 보이기 때문에 이럴 때는 보통 이제 가이드를 좀 안 따라가는 편이에요. 로그인 페이지 같은 이런 경우는. 그리고 지금 이 세로값 있죠. 이 세로값이 너무 좁아요. 여기도 조금 더 확장을 시켜줄게요. 이렇게 타이틀 크기 십이 너무 작고 십사 정도는 폰트 사이즈 주셔야 되고 자간한 마이너스 오십 정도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요 정도 크기는 들어와야 돼요. 로그인은 페이지가 비어 보이는 페이지이기 때문에 부피감 있게 크게 잘 보이게 명확하게 디자인을 해주시면 돼요. 뭔가 비주얼적으로 접근하는 것보다는 사용자가 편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터치 영역을 넓고 크게 잡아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여기를 뭐 연하게 처리하셔도 되는데 그냥 이렇게 블랙으로 진하게 투박하게 가셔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디자인 스타일 자체가 라인형 디자인이라고 하셨기 때문에 모든 페이지에서 지금 라인들이 작고 도드라지게 보이고 있거든요. 그 컨셉을 만약에 유지하실 거면 저는 라인으로 가도 될 것 같고, 여기 여백을 좀 많이 줘도 공간값이 굉장히 여유로울 것 같은 디자인이죠. 해서 요거 그대로 이렇게 해가지고 한 이십 정도, 그대로 해가지고 한 이십 정도. 자, 그 다음 요거 체크박스 있죠. 어, 그치. 체크박스는 크기가 잘 잡혀있네. 어, 안에 체크 사이즈만 좀 줄일게요. 어, 요렇게 하면 되겠다. 십이 괜찮은 것 같긴 한데 여기는 개인정보 구간이라서 여긴 자간만 좀 조절합시다. 그리고 여기 지금 너무 작아요. 이거 너무 작아요. 폰트도 작고 이 버튼도 작아요. 자, 버튼 사이즈 한번 잡을게요. 굳이 여기가 블랙으로 투박하게 들어가야 되나?
딱! 이러면은 이 라인 컨셉도 잘 도드라지게 잘 보이죠. 지금 요 디자인과 요 디자인을 보면은 제가 아까 좀 작다고 했던 의미를 좀 이해하실 것 같아요. 이거와 비교를 해보면 어때요? 너무 좁고 넓고 사이즈가 많이 작은 거 확인할 수 있고, 지금 이 디자인에서는 요거 빼고는 사실은 다 사이즈 조정이 다 필요합니다. 제가 느낄 때는. 어, 그리고 여기도 뭐 블랙으로 가셔도 되는데 저는 일부러 그 라인 컨셉이라고 하시니까 그 라인을 조금 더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라인으로 줬고, 여기는 확신은 없어요. 여기는 좀 이렇게 흐리게 가셔도 돼요. 제가 볼 때 흐리게 이렇게 좀 심플하게 가셔도 되고, 저처럼 투박하게 이렇게 진하게 가셔도 되고, 요거는 한번 우리 친구가 직접 판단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디자인. 지금 이게 좀 문제인 것 같은데요. 자, 지금 이 디자인의 문제는 뭐냐면 일단 지엠비만 좀 가지고 올게요. 지금 누르면 아마 아코디언 방식으로 나오긴 할 건데, 지금 이게 이미지가 가로인데 세로가 좁다 보니까 이거 어때요 지금 이게? 이거 이미지가 굳이 이렇게 할 필요가 있나? 이렇게 할 거면은 아코디언이면 그냥 아싸리 그냥 이렇게 가시는 게 낫을 것 같은데, 애초에 크게 그냥 어 제가 볼 때는 이 방법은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고, 지금 여기 여백들 너무 타이트하고 복잡해요. 라인은 굉장히 잘 보이긴 해서 좋은데 여백이 너무 좁아요. 시원시원한 디자인을 주기 위해서 여백을 조금 더 줘야 될 것 같고, 아 글쎄 이 방법은 아무리 봐도 별로 좋아 보이지 않는데 제가 사실 지금 뭐 특별히 아이디어가 있고 그렇진 않거든요. 아니면 얘를 좀 세로로 한번 바꿔보죠. 어 요거 이렇게 세로로 바꾼 다음에 요것도 다 이렇게 세로로 싹 바꿔가지고 이렇게 해서 뭐 이런 식으로 어 느낌이 괜찮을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타이틀은 좀 바꿔주고요. 지금 여기 디자인이 너무 특이해가지고 <laughs> 컬러 잡아주고 이렇게 세로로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요거 가지고 와서, 아 여기도 폰트가 작네. 십사 폰트 너무 작아요. 십육까지 가고 차라리 레귤러로 빼주는 쪽으로 가시고요. 이렇게 돌려볼까? 자간 너무 넓어요. 해서 이런 식으로 한번 접근을 해봅시다. 이게 좋은지 안 좋은지는 뭐 그때 가서 판단해보면 될, 될 일이니까 요 느낌으로 한번 가볼 건데 괜찮을지 모르겠네. 괜찮을까 이게? 자, 그 다음에 뭐야? 그 다음에 이렇게 되겠네. 자, 여기는 일단 어떻게 다 화이트로 빼주고 여기 이미지 들어가면 되지 않나? 단순하게. 자, 그 다음에 여기 길이 좀 이렇게 해서 대략 맞춰주고, 음, 내려가지고 여기다 탁 붙여주고 요거 다시 잡아서 이렇게 내려주고, 이거는 지금 여백이 너무 좁고 이렇게 이미지 가로로 얇은 것보다 세로로 얇은 게 쓰기가 더 쉬워요 사실. 지금 요거 있죠, 요거 요거를 어디다 넣어야 되는데 요거를 지금 이 밑에다가 그냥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뭐 크게 고민하지 말고 이거는 그냥 이렇게 가져와가지고, 아휴 이것도 폰트 너무 작아. 이 폰트 십사 폰트에 마이너스 오십 하고요. 차라리 두 줄 처리를 하시는 게, 아까 요거 버튼 있죠, 그대로 갖다 넣어주고, 그 다음에 정보 더보기 정보 더보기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넣어주고, 어 근데 지금 이 이미지 있죠? 이거 이미지도 <laughs> 제가 볼 때는 좀 교체가 필요할 것 같긴 한데 잠깐만요. 이거 여기다 넣어볼게요. 일단 이 이미지를 여기다 넣으면 어떤 느낌일라나? 이거 봐, 세로가 훨씬 낫지. 딱 봐도. 어 이거 봐, 세로 이미지가 느낌이 훨씬 좋죠. 요게 지금 요렇게 변한 건데 라인 느낌도 훨씬 잘 보이고, 근데 여기 이미지가 제가 좀 볼 때 교체를 해야 되는데 제가 이미지 하나만 교체할게요. 요런 느낌으로 한 번만 교체해줘도 느낌이 훨씬 더 클래식하고 좋아지죠. 어 그리고 지금 여기가 뭐가 뭔지 사실 이 이미지만 보고 판단이 전혀 안 돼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두 번째 페이지까지 진행이 됐고, 자, 그 다음에 요거 이제 이게 검색인데 이미지 바뀌니까 훨씬 낫죠. 그 이미지가 원래 쓰기가 되게 어려워요. 그리고 이미지를 잘 고르는 것도 사실 능력이야. 어, 일단은 여기 부분은 여기도 지금 보면은 폰트가 십이 폰트, 우리 친구가 십이 폰트를 굉장히 많이 썼네. 지금 보니까 모바일 디자인에서 십이 폰트는 진짜 깨알 폰트예요. 깨알 폰트, 진짜 작은 폰트 중 하나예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십이 폰트는 애지간하면 쓰지 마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블랙으로 이렇게 뭔가 뒤에다 깔아주셨는데 이 블랙의 느낌은 괜찮은데 이 화이트의 이 면이 쪼개지는 이 느낌이 별로 좋아 보이지가 않아요. 왜냐면 복잡해 보여. 복잡해 보여요. 그래서 요거를 그냥 통으로 다 묶어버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요것만 우선 복사해서 가지고 오고, 지금 요 지엠비에서 요 검색을 누르면 이 지엠비 자체가 그냥 검색 창으로 변하면 되지 않아요? 저는 지금 그렇게 단순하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되겠지. 그리고 내가 뭐 하는 중이야, 원피스 검색을. 어, 정렬은 그냥 가운데 정렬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는 검색 아이콘보다는 뭐가 있어야 돼요? 원래는 X가 있으면 가장 베스트지. 여기도 지금 이 화살표 있죠? 이 화살표가 너무 작아요. 그래서 화이트로. 그리고 지금 이 검색 아이콘이 조금 거슬리긴 하는데 이 검색 아이콘이 들어오면 안 되고, 지금 텍스트 입력하는 중이라 이게 지금 뜬 거예요. 원피스를 눌렀으면 전체적으로 가운데 포커스예요. 폰트 크기도 십육으로 훨씬 키워야 돼요. 지금 너무 작고, 여백은 몇이야? 십이? 아, 여백도 너무 작아요. 여백도 좀 확 키워야 돼요, 지금. 어, 제 거 영상을 좀 참고하셨다고 했는데 제가 볼 때는 그 디자인에 대한 그 스타일 같은 것만 참고하신 것 같고 이 폰트 사이즈나 여백을 참고하신 것 같지는 않아요, 솔직히. 왜냐면 제가 여기를 십이 폰트로 했을 리가 없어요. 제가 항상 컨펌 할 때마다 폰트 작아요, 맨날 이런 소리 하는데 어, <laughs> 제가 그런 말을 설마 했을까? 이런 식으로 그냥 깔끔하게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이 갈색은 포인트 컬러 같아서 뭐 굳이 제가 말할 건 아닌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 디자인은 지금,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우리 시청자분의 디자인을 한번 수정을 해봤습니다. 오늘은 일 부고 이 부 영상 더 이어서 하니까 그것도 참고해 주시면 좋고요. 오늘 첫 번째 페이지 디자인한 모습이고요. 두 번째 페이지는 이런 모습으로 제가 세로형으로 좀 디자인을 해줬는데 간단하게 인터랙션을 좀 걸어봤거든요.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게 전문 인터랙션이 아니라 약간 엑스디에 있는 인터랙션을 활용한 거기 때문에 움직임이 살짝 어색할 수는 있습니다. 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저는 인터랙션을 좀 생각해서 디자인을 했던 거고, 검색 누르면 이런 식으로 검색창이 나온다. 백 누르면 다시 백이 되겠죠. 그러면 여러분들 이 부 영상도 정말 좋은 내용 많으니까 이 부 영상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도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감사합니다. 마디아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이 라인은 그냥 끝, 끝까지. 여기 상품 이미지도 좀 작아요. 한 이백이십까지 왁 이렇게 키워줘야 될 것 같고, 이거를 다 이렇게 좁게 쪼개놨으니까 그런 건데 이거 넓게 가져갔으면 십사 폰트 쓸 수 있어요. 여기서 제가 볼 때 이렇게 쪼개는 거면 차라리 라인을 그냥 빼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뭐 이런 느낌도 있고, 이렇게 위로 붙일 수도 있고, 이렇게 밑으로 붙일 수도 있고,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명조를 쓰던 안 쓰던 그거는 그 두 번째 문제지.